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우리 국민은 새로운 지도자 소비에트 연방의 로마노프 서기장께 충성을 맹세할 것입니다.
사령관, <laughs> 콜로라도에서 자네가 보여준 솜씨는 아주 인상적이었네. 그런데 자네가 싸우러 나간 사이에 상황에 큰 변화가 있었어. 전쟁이 끝났단 말이야. 이제야 깨닫게 된 것이지만 소련과 우리는 영원한 우방이 아닌가. 안 그래, 사령관?
더 이상 저런 헛소리를 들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대통령 각하와 카빌 장관까지도 소련군의 사이키 비컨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키 비컨은 이 사람이 개발한 정신조종 장치입니다. 이름은 유리입니다. 소련군이 침공 전에 아군 방어망을 무력화시킬 수 있었던 것이 유리와 그의 초능력 부대 덕분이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소련군은 이 지역 인구의 상당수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 아직 제정신입니다. 정보부에서는 아직 비컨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소련군의 방어가 아주 강력할 것임을 확신합니다. 이 지역 내 비컨의 조종을 받지 않은 부대 모두 귀하에 배속해놨습니다. 이들로 비컨을 파괴하십시오. 비컨이 파괴되면 대통령께서 안전한 지역으로 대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이것은 아군 아이에프비입니다. 탑승한 보병의 공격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목적 보병 전투 차량입니다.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Unit reporting.
수리해줄까요? 연구 중.
출동 준비 완료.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전진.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구조물 점령.
출동. Unit reporting.
이건 나밖에 못해.
할 수 있습니다. 점호. 출동 준비 완료. 속도로 점호 전진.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출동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자, 가자. 출동.
엔지니어링.
건설 완료.
다 준비돼 있다고요.
구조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일병. 알겠습니다.
훈련 중.
한판 알겠습니다.
붙어볼까?
유닛 생산 완료.
이건 나밖에 못해. 지금 갑니다. 청사진 연구 중.
준비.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속도 양호.
양호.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대기.
유닛 위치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Unit reporting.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준비.
훈련 중.
유닛 좋습니다. Reporting. 속도 양호.
유닛 생산 완료.
이건 나밖에 못해.
Yes, sir.
일병. 알겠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수리해 줄까요? 지금 갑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소련군은 테슬라 기술을 극한까지 발전시켜 테슬라 보호복을 개발했습니다.
Engineering. Yes, sir.
테슬라 보호복을 입은 병사는 탱크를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으며 근처에 있는 테슬라 코일을 강화시키는 능력도 있는 듯합니다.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할 수 있습니다. 가자. 출동.
유닛 생산 완료.
자, 가자. 점호. 사주 경계 출동.
유닛 생산 완료.
사주 경계 출동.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점호. 자, 가자, 가자. 속도로.
유닛 생산 완료.
사주 경계 점호. 자, 가자. 알겠습니다. 속도로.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유닛 출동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구조물 점령.
출동 준비 완료. 사령관님. 네, 이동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자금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건설합니다.
진격! 전진! Reporting. 전진! 유닛 전진! 준비 완료. 진격! 전진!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이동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위치 확보. 네, 이동합니다. 속도 양호. 진격! 전진. 위치 확보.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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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이동합니다. 진격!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위치 확보. 네, 속도 이동합니다. 돌격! 돌격!
유닛 손실.
접근한다. 좋습니다. 접근한다. 접근한다. 진격! 발사구역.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전진.
전진. 준비 완료. 양호. 속도 양호. 발사구역 발사구역 확인. 좋습니다. 돌격. 전진. 전진. 발사구역 확인. 속도 양호. 공격 개시. 네, 이동합니다. 사격 준비 완료. 위치 확보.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발사구역 확인. 진격. 돌격. 위치 확보. 사격 준비 완료. 속도 양호. 공격 개시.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전진. 전진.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물이 팔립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구조물 점령.
출동 준비 완료. 확보. 출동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Unit 준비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Reporting. 진격. 네, 진격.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진격. 전진. 전진. 진격.
유닛 손실.
발사구역.
유닛 생산 완료.
전진. 전진. 돌격. 전진. 전진.
유닛 손실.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전진. 공격 개시. 네, 발사구역 확인.
유닛 손실.
전진. 전진. 좋습니다. 네, 진격. 이동합니다. 전진. 확보. 전진. Yes sir.
자금이 부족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물이 팔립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전진. 위치 확보. 위치 확보. 전진. 진격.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좋습니다.
유닛 손실.
네, 이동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유닛 준비 reporting. 네, 이동합니다. 접근한다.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좋습니다. 접근한다.
건설합니다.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사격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진격. Yes sir. 전진.
유닛 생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진격.
구조물 포기.
한판 볼까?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Yes, sir. 네, 이동합니다. 전진, 전진, 전진.
건설 완료.
전진. 속도 양호. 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전진, 전진. 유닛 진격 준비 완료. 출동 유닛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어디로 갈까요? 전진, 사령관님. 전진. 좋습니다. 유닛 유닛 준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발사구역 확인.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전진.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건물이 팔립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엔지니어링 돼 있다고요.
건설합니다.
Yes, sir. 진격. 좋습니다. 위치 확보. 좋습니다. 이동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위치 확보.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속도 양호. Unit reporting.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확보. 완료. 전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출동 준비 완료. 유닛 reporting. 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접근한다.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Unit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Yes, sir.
엔지니어링
유닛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속도 업그레이드.
유닛
유닛 생산 완료.
속도 양호. 좋습니다. 준비 완료. 전진. 전진. Yes, sir. Yes, sir. 이동합니다. 유닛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 돼 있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한다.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방어력 업그레이드.
전진. 유닛 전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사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접근한다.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완료.
유닛 손실. 일 차 목표 달성. 유닛 생산 완료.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군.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구해냈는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사태가 수습되고 나면은 어떤 자리든 승진시켜주겠다. 대통령만 빼고. <laughs> 방심하지 말고 몸조심해. 우리는 자네가 꼭 필요해.
미션 성공.